자신을 성숙시켜 나가야 합니다. 자신을 성장시켜야 합니다. 제가 요즘에 관심 있게 보는 것 중에 하나는 조명입니다. 조명 시장이 너무나 빠르게 변하잖아요. 이젠 다 전구가 엘이디잖아요. 이제는 다 자동화돼 가잖아요. 하다못해 가정의 조명들도 와이파이로 크고 끄고 켜는 게 되잖아요. 스마트 컨트롤이 되잖아요. 한 번 지으면 삼십 년, 사십 년 갈 건물인데 그냥 무난하고 불편한 것보다는 똑같은 비용으로 탁월하고 뛰어난 것들을 선택해야 되지 않습니까? 스스로가 지도자인 것을 깨달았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자기 개발을 멈추지 않는 겁니다. 쉬고 싶지요. 눕고 싶지요. 그래도 책상 앞으로 다시 가는 겁니다. 책을 펼쳐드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나를 업신여기지 못하도록, 경우에 맞지 않는 말 하지 않도록, 무용지물이 되지 않도록, 걸리적거린 사람이 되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제가 언제 해봤겠어요? 저도 처음이지. 제가 평생 무슨 페인트 칠을 해봤겠습니까? 다른 것이 하나 있다면 스스로를 개발해 가는 거예요. 십사 절을 계속해서 읽습니다. 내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요, 자신의 직분을 가볍게 여겨요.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 속에 있는 은사. 그 은사가 뭐예요? 직분이에요. 곧 장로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바보들은요, 여기서 말하는 예언을 통해서 받은 게 안수기도 할 때 너 이렇게 살 거야 이런 얘기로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이런 거죠. 권사가 됐어요. 권사 임직할 때 임직기도 해요. 장로 임직할 때 안수기도 해요. 집사 임직할 때 안수기도 해요. 그때 그 기도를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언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너 이제 집사로 이렇게 살아야 돼. 너 권사로 이렇게 살아야 돼. 너 장로는 이런 일하는 거야 라고 받을 그 안수의 기도를, 그 직분의 무거움과 중차대함을 잊지 말아야 한다. 그 직분을 가벼이 여기지 말아야 된다. 누군가가 나한테 야, 목사가 뭐 그래 라고 이야기하지 않도록 해야 된다.
누가 저에게 와서 아, 목사가 뭐 그래 이러면 제가 그 은사를 얼마나 가벼이 여기는 거예요. 뭐 권사가 그래 이러면 이게 얼마나 웃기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사를 뭐 하지 말아야 된다? 가볍게 여기지 말아야죠. 그 은사를 무겁게 여겨야죠. 잘 간수해야죠. 그 은사대로 살아야죠. 그 은혜를 잊지 말아야죠. 하나님이 왜 나를 권사로 세우셨는가? 하나님이 왜 나를 집사로 세우셨는가? 하나님이 이 시대에 왜 나를 목사와 장로로 부르셨는가를 깊이 생각해야죠. 그냥 아, 장로 됐어, 그냥 목사 됐어, 그냥 집사 됐어. 수많은 집사 중에 하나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세우신 무엇대로? 목적대로, 그 부르심의 소명대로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제가 요즘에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하나님이 왜 그 많은 교회 중에 성도교회로 나를 보내셨을까? 요즘에 생각하는 건 결국 뭐예요? 교회 짓게 하려고 보내셨나 보다. 교회 짓게 하려고 보내셨. 제가 객관적으로 생각해 봤어요. 제가 객관적으로 생각해 봤는데 죄송합니다. 저 아니었으면 교회 안 졌을 거예요. 다른 목사님 같으면. 누가 오억 가지고 이 공사를 하려고 하겠어요? 어떤 미친 목사가. 지금 요즘에 제가 선배 목사님들 만나면 공통된 주제가 뭐예요? 은퇴 준비예요. 지금 제가 해야 될 일은 뭐예요, 사실? 예? 이제 교회 돈 쓰지 말고 은퇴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미친 거죠. 지금 잘 살다가 이제 빚져서 이제 뭐 개털 됐는데. 예? 요즘에 생각하는 게 하나님께서 나를 춘천성도교회 보내신 것은 예배당이 다 돼서 예배당 지으라고 나를 <laughs> 보내셨나 보다. 그러니 열심히 해야지. 예? 내 후임한테 빚은 물려주지 마, 말아야지. 제가 혼자 웃으면서 나같이 악독한 놈 아니면 지을 생각도 안 했겠다. 맨날 만나는 사람마다 얼마 들었냐는데, 얼마 가지고 시작했냐는데. 예? 제가 웃으면서 그래요. 뭐 알면 다친다. 알려고 하지 마라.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목적이 뭐냐? 이 시대에 하나님이 나를 세우신 목적이 뭐냐? 그것을 뭐 하지 마라? 가볍게 여기지 말아라. 가볍게 여기지 마라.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춘천성도교회 보내신 그 목적대로 좀 사세요. 그걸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권사 됐으면 권사답게 살아야 되고, 집사 됐으면 장로 됐으면 그 직분에 합당하게 살아야죠. 걱정거리와 근심거리가 되면 되겠습니까? 기쁨이 돼야죠. 나주님의 기쁨은 그만두고 나 목사님의 기쁨이라도 돼야죠. 제가 생각하면서 그냥 배시시 웃을 수 있는 사람, 네? 그 사람이랑 같이 있었으면 좋겠다, 뭐 이럴 수 있는 사람. 제가 이번에 다짐한 게 있어요. 코로나 끝나기 전에 절대로 비행기 타고 제주도는 안 간다. 가더라도 내가 바이크 타고 간다. 아, 나 공항에서 순교하는 줄 알았어요. 마스크도 못 벗지요. 앉을 데도 없지요. 어? 비행기는 그냥 계속 그냥 연착하죠. 활주로에 막 사십 분씩 서 있어요. 막. 야, 활주로에 사십 분 서 있는데 막, 와, 어떤 분은 타자마자 주무시더니 활주로에 한참 서 있다 비행기 뜨려고 그러니까 아유, 비행기가 굉장히 부드럽게 착륙을 했네. 벌써 다 왔어 그러시더라고요. 뜨지도 않았어. <laughs> 누군가의 기쁨이 되는, 음? 누군가의 기쁨이 되는, 특별히 교회의 기쁨이 되는. 제가 생각할 때 그런 거잖아요. 아, 누가 있어서 참 감사하다. 제가 요즘에 정창렬 집사님에게 그 얘기 가끔 하거든요. 집사님 없었으면 제가 교회 공사 시작도 안 했어요. 누군가에게 기쁨이 되는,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는, 힘이 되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제주도 있는데 마음은 온통 교회에 있고, 이것이 지금 가서 빨리 페인트 칠해서 끝내야 되는데 그거 하고도 할 거 많은데 사고 쳐놓으면 어떡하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부름의 은사를 어떻게 하지 않는, 가볍게 여기지 않는 지도자가 되십시오. 십오 절입니다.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성장하는 게 보여야죠. 저는 예배당을 지으면서 이제 한 단계 또 이제 성장하잖아요. 어, 페인트 필요한 교회 얼마든지 가서 칠해줄 수 있어요. 뭐 우리 교회만큼 넓은 데 없을 테니까 껌이에요. 이제 그냥 눈 감고도 칠할 수 있어요. 막. 어제는 막 묘기를 부리면서 칠했어요. 막. 높은데 사다리 안 놔요. 이제 조금 더 연습하면 이제 테이프 안 붙이고도 칠할 수 있어요. 모든 일에, 이 모든 일에가 뭐예요? 첫째가 뭐였어요? 가볍게 업신여김을 당하지 마라. 두 번째 본이 되라. 아유, 두 번째 본이 되라. 그지요? 세 번째 뭐였어요? 뭘 또 가볍게 여겨. 첫 번째 했는데. 예.
업신여김이 그거지. 업신여김을 아유, 두 번째 뭐였어요? 본이 되라. 세 번째 뭐였어요? 자기 개발해라. 아이 진짜 확 그냥 자기 개발해라. 성장해 가야 된다. 자기 개발해라. 그래서 결과적으로 마지막 네 번째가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가볍게 여기지 말라잖아요. 첫째, 둘째 아까보다 진짜 이제 다음 주부터 지금 이게 한 달 거를 그냥 한 몇 달 거를 그냥 한꺼번에 하니까 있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전심전력해서 결국 한 가지예요. 뭐요? 성장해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라. 둘 중에 하나예요. 어떤 것들은 뭐 해가고요? 성장해 가고요. 어떤 것들은요? 어, 죽어가지요. 씨앗을 심으면 연약하지만 성장해 가요. 거대한 나무가 될 거예요. 꽃을 꺾어 놓으면 지금은 아름답지만 시들어 버릴 거예요. 어떤 삶을 사실 겁니까? 한라산에 올라가면 대표적인 나무 두 개가 있잖아요. 뭐요? 개나리 철쭉 이러면 아주씨. 뭐가 있어요? <laughs> 뭐가 있어요? 예? 구상나무하고 주목이 있잖아요. 우리가 주목을 이야기할 때 뭐라고 얘기해요? 주먹이 아니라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 고사목들이 있어요. 바람이 엄청 많이 부니까 주목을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무슨 생각이요? 죽어서 천년을 버틸 거냐? 죽어서 천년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죽어서 천년을 버틸 거냐? 아니면 끊임없이 투쟁하면서도 성장해 갈 거냐? 한라산 정상 부근에 가면 다 키가 낮아요. 바람 엄청 많이 부니까. 그래서 구상나무하고 주목보다 제가 더 존경하는 건 조릿대예요. 한라산의 조릿대 천지거든요. 바람 불면 이리저리 눕지만 그 생명력을 계속 유지하는 겁니다. 계속 자신을 성장시켜가는 겁니다. 그래서 큰 군락을 이루는 겁니다. 꼭대기까지 조릿대가 가득합니다. 지도자가 갖춰야 될 최고의 덕목은 자신의 성장과 성숙함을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은 아름다운데 시들어가는 꽃으로 사시겠습니까? 지금은 연약해 보이지만 거대한 나무가 되는 성장함을 이루어가는 주목으로 사시겠습니까? 제주시장 그 의미도 없는 오일장 갔는데 분재 팔더라고요. 소나무 분재 정말 멋있는 걸 봤어요. 그제 맞췄어요. 저거 사, 오만 원 할 거야. 물어봤더니 딱 사만 원이래요. 사오려고 그러다가 참 멋있다. 저 좁은 돌 위에 붙어서 어떻게 제가 저렇게 살지?
죽어 있는 것 같지만 그 아이도 매일 투쟁해서 성장해 가겠죠. 지도자의 최고의 덕목은 자신의 성장과 성숙을 나타내는 겁니다. 영적인 성장, 인격적인 성장, 지적인 성장, 또 수고로움을 감내하는 성장들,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왜요? 그렇게 해서 마지막 십육 절, 내가 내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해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라. 마지막은 구원이에요. 내가 성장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의 구원을 이루어갈 수 없어요. 내가 성장하지 않으면 내 구원을 이루어갈 수 없어요. 우린 이미 다 스승이에요. 내 자녀 앞에, 나를 바라보는 다음 세대 앞에, 나를 바라보는 새 성도 앞에, 그리고 우리가 예배당을 옮기고 나면 저는 하나님께서 놀라운 부흥의 은혜를 주실 줄로 믿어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 우리 교회에 정말 그들을 잘 이끌어갈 스승이 있는가? 신앙생활은 이렇게 하는 거야. 찬송은 이렇게 하는 거야. 예배는 이렇게 하는 거야. 얼마 전에 매스컴을 뜨겁게 달구었던 빛과 진리의 교회 아시지요? 모르세요? 인분 먹였다 이래서 시끄러웠던 교회 있잖아요. 우리 교단 교회거든요. 제 이 년 선배거든요. 팔십육 회. 제 대학원 팔십팔 회니까. 그 목사님 이름이 김명진이거든요. 빛과 진리의 교회가 자기 이름이잖아요. 모르세요? 명진. 그 교회 때문에 모든 기독교가 욕먹고 우리 교단이 욕먹고, 이번에 같이 갔던 선배 중에 그 교회 조사 처리 위원장 목사님이 있어요. 삼일교회 전보 전병 전병 정 아, 이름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전병우, 발음이 안 되네. 목사 조사 처리 위원장이었고 지금 이 교회 조사 처리 위원장 하시는 목사님이 있어요. 그 목사님이 거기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셨어요. 다 있는 자리에서. 그래서 한 가지 제가 갖고 있는 생각과 똑같은 생각을 하셨어요. 왜 그들은 되는데 우리는 되지 않는가? 무슨 말이죠? 우리가 비판하고 비난하고 잘못된 교회라고 하는 교회들은 그렇게 성도들이 헌신하고 충성하고 인분을 먹어라라고 하면 순종할 정도까지 하는데 왜 우리는 그게 안 되는가?
잘못된 걸 가르친 건 잘못된 거지만 왜 기존의 교회는 그게 안 되는가? 왜 그런가? 문제가 뭔가? 그런 자괴감이 든다는 거예요. 삼일교회 사건을 처리하면서 지금 빛과 교회, 빛과 진리의 교회 문제를 처리하면서 그런 자괴감이 스스로 든다는 거예요. 도대체 우리는 목회를 어떻게 하길래 저들은 그게 되는데 왜 우리는, 그 교회도 장로가 있고 그 교회도 어른 성도들이 있고 다 성도들이 뭐 석박사학위 가진 사람이고 뭐 쨍쨍한 사람들이 많고, 그런데 왜 그 사람들은 목사의 말이라면 속된 말로 똥도 먹는데 왜 우리는 그게 안 되는가? 그 교회가 정말 못 배운 사람들이 모여있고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있고 비정상적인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라면 그렇다 치는데 다 사회에서 대기업에 다니고 쟁쟁하고 교회 규모도 엄청나고 청년들만 삼천 명이 되고 그들은 되는데 왜 우리는 안 되는가? 그 교회 이제 시니어가 된 성도들이, 장년 성도들이 그런데요. 우스갯소리지만 야, 니네들만 똥 먹은 거 아니야. 우리도 다 그 과정 겪었어. 근데 우리는 막말로 똥 먹었어도 장로가 못 됐어. 그래서 그 문제를 처리하면서 이게 신학적으로 문제가 있고 김명민 목사가 뭐 문제가 있고 이런 얘기 말하기는 쉽지만 우리는 그럼 그렇게 헌신하고 있는가? 우리는 그렇게 순종하고 있는가? 그 교회는 청년들이 결혼할 때 결혼자금의 삼십 퍼센트를 목사님에게 드린대요. 모두가. 놀래, 놀랍지 않으세요 별로? 그 서울에서 전세 얻으려면 적어도 삼억이잖아요. 전세 얻으면 삼억이면 삼천만 원 목사님께 드리고, 결혼 비용 전체가 뭐 삼억이면 삼천만 원 목사님께 드리고, 그게 그냥 자연스러운 거래요. 누구도 거기에 대해서 아 문제 있어, 뭐 목사가 다 헤쳐먹어 이런 소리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를 조사하면 조사할수록 자괴감이 든다. 이게 도대체 뭐냐 이게. 진리가 아닌데 왜 그 사람들은 그렇게 열광하는가? 참된 게 아닌데 왜 그렇게 열광하는가? 우리는 뭘 못하고 있는가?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웃으면서 저에게 총신대학 재단이사장 선거 나가려고 당회 열어서 장로님들하고 앉아서 하니까 <laughs> 그 장로님들이 목사님 그건 왜 하려고 하세요? 그런데 언제 은퇴하실 거예요? 후임은 누구 세우실 거예요? 이러더래. 그래서 내가 그 얘기 듣고 목사님 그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나 괜찮았어 그러시더라고요. 사실 근데 그 이 얘기의 맥락을 보면 그런 거잖아요. 뭐가 문제입니까? 물론 그 교회가 잘못된 것을 가르치고 진리가 아닌 것을 진리처럼 가르치는 데는 잘못이 있을지 몰라도 신천지나 뭐 우리 춘천에 있는 한마음교회나 빛과 진리의 교회나 삼일교회나 이런 교회들의 강점 중에 하나는 그 교회 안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스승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후배들에게 야, 우리도 다 그런 헌신했어. 우리도 결혼할 때 다 그렇게 했어. 그래도 우리가 장로가 못 됐어. 그러니 너희들이 그렇게 헌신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지 않냐? 그게 뭐가 문제냐? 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들의 아, 어떻게 사람들이 모이지? 어떻게 그렇게 하지? 이런 이야기 하는데 우리 안에 그런 지도자들이 있는가? 우리가 그런 스승인가? 나도 그렇게 헌신했어. 우리 모두가 그렇게 헌신했어. 그러니 너희들이 이제 그렇게 헌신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냐? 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지도자가 있는가? 그 차이인 거예요. 제가 삼일교회 사태를 이렇게 보고 지금 이런 교회들 이야기들을 듣고 뭐 시끄러운 뭐 여러 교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결국 그거예요. 그들이 이단을 가르쳤던 진리가 아닌 것을 가르쳤던 그게 문제가 아니라 사실 우리가 고민해야 할 것은 그들에게는 있고 우리에게는 없는 그 무엇? 뭐예요? 교회 안에 스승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기존의 교회들은 목사 하나를 비난하고 비판하고 흔들고 정죄하는 일은 열심히 하는데 나를 본받고 나를 따르고 우리도 그렇게 헌신하고 우리도 그 길을 걸었으니 너희도 그 길을 걷는 게 마땅하다라고 가르치는 스승이 없다는 거예요.
삼일교회 문제 생겼을 때 많은 사람이 욕했습니다. 삼일교회에서 나와서 홍대 새교회를 개척하자마자 이천 명이 모였습니다. 그럼 그 교회에 모인 이천 명들은 다 바보입니까? 다 전능합니까? 다 무식하고 못 배우고 가난한 사람들입니까? 빛과 진리의 교회는 스물일곱 살 이상은 등록을 안 받는데요. 놀랍잖아요, 그것도. 스물일곱 살 이전에 와서 교리 공부하고 신앙교육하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자라서 삼십이 되고 사십이 되고 오십이 되고 장로가 되고 교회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새로운 예배당으로 이사갈 날이 가까워져 갑니다. 이제 남은 것은 우리 모두가 좋은 스승이 되는 겁니다. 예배는 이렇게 하는 거야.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대로 사는 것은 이런 거야. 기도는 이렇게 하는 거야. 선교는 이렇게 하는 거야. 직분에 합당하게 산다는 건 이런 거야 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의 뒤를 따라오는 성도들에게 가르치고 본이 될 수 있는 지도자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제는 그 역할을 하셔야 합니다. 아, 전에 있던 교회는 이렇게 이야기할 때 이게 성경대로 하는 거야, 이게 옳은 거야 라고 자신 있게 가르치고 그 가르침에 권위가 있을 수 있는, 업신여김을 당하지 않을 수 있는 지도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제가 그 얘기가 충격이었어요. 삼일교회 사건도 그렇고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모든 성도들이 나서서 우리 교회는 문제가 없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장로들이, 교회 중직자들이 문제를 제기하고 조사 처리하는 위원들에게 우리도 다 그 과정을 겪었습니다. 우리도 다 그렇게 훈련됐습니다. 우리도 다 그렇게 헌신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상 처리하려고 들어가면 이 목사를 죽여야 되나? 살려야 되나? 고민하다가 결국은 무슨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목사를 살려야 되지 않냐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제가 목사님들 만나면 개인적으로 그러거든요. 사랑의 교회 문제, 삼일교회 문제. 지금 저하고 만나는 분들이 다 그런 교회들 조사처리위원장들이에요. 오정현 목사님 문제 시끄러웠을 때, 삼일교회 문제 시끄러웠을 때 그 어른들에게 아니 그 좀 좀 좀 그러면 그 어른들이 속내를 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 들어가 보니까 이렇더라. 알려진 거하고 들어가서 사실을 보니까 이렇더라. 근데 문제가 하나 있다. 그게 뭐냐 하면 그들에게 있는 지도자들이 우리들의 교회에는 없다는 거다. 너무 마음이 아프잖아요. 우리는 진리를 가르치는데 왜 그런 지도자가 없는가? 그들은 진리에서 벗어나는 것을 가르치는데 어떻게 그런 지도자들이 세워져 가는가? 이번에 빛과 진리의 교회를 처리하면서도 그 고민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 자괴감이 든다. 나는. 나는 도대체 목회를 어떻게 한 건가? 이 친구는 목회를 어떻게 했길래 이런 건가? 어떻게 젊은 애들이 뭐 궁시렁거릴 때 그 교회 장립집사들이 나서서 야, 우리도 다 그 과정 겪었어. 우리도 다 그렇게 했는데 우리 아직 장로 못 됐고 장로 못 될 것 같아. 그러니 장로님 되신 분들은 얼마나 위대한 분들이냐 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 들으면서 고민이 커졌어요. 도대체 뭐지? 왜 그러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성경의 가치를 따라갈 겁니다. 이제는 스승의 주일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이 참되고 거룩한 스승이 되는 겁니다. 절대로 여러분의 권위가 손상되거나 업신여김을 당하지 않도록, 모든 성도들에게 본이 되고 걸림돌이 되고 올무가 되지 않도록 날마다 자신을 개발하고 읽는 것과 권하는 것에 창념해서 성숙해 가도록, 더욱이 하나님께서 공교해 주신 권위로 여러분들을 안수하고 기도하고 세웠을 때 주신 그 은사들을 가볍게 여기지 않도록 이 일들을 계속해서 가르치는 우리 자신과 우리에게 가르침을 받는 누군가도 함께 하나님 나라의 구원에 이르도록, 그리고 이제 새로운 예배당으로 이사하면서 그곳에서 정말 놀라운 부흥을 경험하는 은혜를 하나님이 주시도록 기도해야 할 겁니다. 몇 주 안 남았습니다.
헌당 예배를 준비하고 입당 행사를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자꾸 주위에서 물어요. 입당 예배 언제 하냐고. 몇몇 사람한테 얘기해서 안 한다. 왜 안 하니? 양성찬 목사님도 계속 물어요. 언제 하냐고. 안 해 우리. 왜 안 하니? 내 마음이 안 해. 아, 그런 게 어디니? 네가 와서 해라 그럼. <laughs> 어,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요. 굉장히 관심 많아요. 어제도 전화 와가지고 제가 전화를 못 받아서 왜 전화하면 페인트 칠하라고 못 받았으니까. 아, 페인트 칠하면 부르지. 그래서 너 부르면 개발세발칠해서 안 해. 넌 일하는 것보다 먹는 게 많아서 안 돼. 그러고 말았는데, 행사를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은혜되게 하는 것이 보다 본질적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예배당을 은혜로 마련해 주셨습니다. 이제 새 예배당에서 변화된 모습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부흥의 때를 경험하는 모든 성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다짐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 내가 지도자입니다. 내가 목사고 내가 장로고 내가 권사고 내가 집사입니다. 내가 주일학교 교사입니다. 업신여김을 당하지 않도록, 게으르고 나태하지 않도록, 배우는 일을 멈추지 않도록, 자신을 연단하고 성숙시켜 나가는 일을 멈추지 않도록 날마다 은혜를 더하시고 내 자신을 쳐서 십자가 아래 복종시켜 나감으로 나와 내게 배우는 자 모두가 구원에 이르는 은혜를 내리워 주시옵소서. 날마다 그렇게 기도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잠깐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부르심의 은혜에 합당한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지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